응? 약속했던 일이라면, 어, 내가 잘못했어요. 당신이 관대한 마음으로 무슨 일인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? 아, 그거였군요. 기대하고 있을게요. 하지만 내 기억으론 당신이 분명 함께 하자고 했던 것 같은데. 어떻게 날 내팽개치고 혼자 할 수 있죠? 네, 요즘 좀 바쁘긴 했어요. 당신 옆에 있을 수 있다면 그게 나한테는 최고의 휴식이에요. 나도 진지하게 대답한 거예요. 그만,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요. 당신이 약속했던 일은 그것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. 음, 보아하니 모두 잊어버린 것 같네요. 당신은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군요. 좋아요. 급할 거 없어요. 시간은 많으니까. 대답은 다음 통화에서 해요.